피자? 어.
아, 여기도 시간이 있습니까?
진행하시는 시간이요? 항상 전망대라고 합니다. 올라가시면 보는 것처럼 허리끈하고 다리끈 해드릴 건데 주시면 되고요. 자, 파일럿분들이 준비가 되면은 방향을 정해주시고 앞으로 가라고 신호를 주실 겁니다.
아, 아! <laughs> 네 머리카락.
아, 아, 진짜.
거기 나 칼이 났어. 아, 윈터였어.
가보면 알겠지만.
날씨가 너무 좋아요. 하늘이 이제 준비를.
빨리 안 나?
뛰고 있지?
오, 오, 오.
와.
우와. 오, 시원해 보여.
뛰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?
여기 그런 듯.
어, 또 간다. 잘 안 뛰어진다. 아, 예.
어, 잘 안 보여.
파이팅!
화이팅! 아, 아, 네.
달리는 방향을 요 방향. 바람이 약한 관계로 조깅하듯이 열심히 달려.
네. 네. 지금요?
아니야, 가자 하거든.
네.
자, 조깅하듯이 힘차게 달려가자. 갑시다. 힘껏, 힘껏, 힘껏. 더 뛰어, 더 뛰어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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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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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자, 엉덩이 뒤로, 엉덩이 뒤로. 자, 카메라 주세요. 이거 이쪽으로. 앞에 잡고.
우와, 대박!
자, 양손 흔들어 주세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예.
자, 위에도 손 흔들어주고.
안녕.
아, 반가워요. 이야. 그리고 왼손. 반가워요. 이야, 반갑습니다. 자, 오른손 흔들어주고, 오른손. 조금 이쪽으로 더 내밀고, 그렇지. 저 밑에도 구하고. 자, 엄마 아빠한테 큰 소리로 사랑합니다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네, 자.
와, 하늘 진짜 예쁘다.
나 한 열 번 해.
해도 해도 재밌어요?
어, 재밌으니까.
우와. 아, 아.
산 밑에.
아, 동굴.
자, 카메라 앞에 잡으세요.
와, 대박, 감사합니다.
으쌰. <laughs> 즐거웠습니까?
즐거웠습니다. 안녕.
수고하세요. 자, 하이파이브. 자,
예.
진짜 부드럽다. 음. 뭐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? 말이 안 되는데. 존맛탱이다, 아빠. 내가 먹은 뚜껑 중에 제일 맛있어. 진짜 진짜 이게? 뭐라고? 이게 뭐래? 언니 입맛 맞게 만다고? 음.
많이 먹어라.
와, 이거 너무 이쁘네. 신기하네.
땀이. 엄마, 나 손수, 손수건 하나만.
물좀 가게.
사랑하게.
될 줄 알았어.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. 오, 아빠 어떻게 알고 옷을 가지고 왔대? 엄마가 뭐 뭐 챙기라 해가지고 엄마 그래, 아빠가 앉아야 돼.